제목 꿀꿀이의 주말농장. 꼬마 돼지 꿀꿀이가 아침부터 야단법석이에요. 오늘 주말 농장에 가는 날이거든요. 엄마, 빨리 도시락 주세요. 꿀꿀이는 서둘러 버스를 타러 갔어요. 하나, 버스 앞에 야옹이 기사님이 꿀꿀이를 기다리다가 수를 세었어요. 꿀꿀이 왔구나. 어서 타렴. 꿀꿀이 손을 흔들며 인사했어요. 인사하고는 버스에 올라탔어요. 버스는 구불구불 골목길을 돌아 멍멍이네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야옹 기사님. 멍멍이가 삼형제에 인사했어요. 그래, 어서 타렴. 하나, 둘, 셋. 야옹 기사님이 수를 세며 버스의 문을 열어주었어요. 멍멍이 삼형제는 버, 얼른 버스 위로 올라갔어요. 고개마루 기린 집에 부릉부릉 버스가 도착했어요. 허겁지겁 기린 형제가 뛰어나왔어요. 야옹 기사님이 문을 열어서 와, 급하다 급해. 문이 열리자 기린 형제는 얼른 버스에 올라탔어요. 하나, 둘, 기린 형제도 다 왔고 어서 토끼네 집으로 가자. 토끼 형제는 미리 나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음, 토끼들이 다 왔네. 야옹기사님은 토끼 삼형제를 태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열이구나. 야옹기사님 손가락으로 동물 친구들을 가리키며 수를 세었어요. 자, 이제 주말 농장으로 출발! 동물 친구들은 태운 버스는 신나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주말 농장. 자, 다 왔다. 모두 내리렴. 버스에 어느새 주말 농장에 도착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즐겁게 일하러, 일하고 여기서 만나자. 야옹기사님 모두 동물 친구들한테 소리를 들린 뒤에 말았어요. 모두 신나게 뛰어왔어요.
당근 뽑기, 우린 최고야. 토끼 삼형제는 당근 밖으로 뛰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토끼들은 당근을 일곱 개나 뽑았어요. 당근. 기린 형제는 밤을 땄어요. 키가 커서 밤을 따기 좋았지만 몇 번이나 가시에 찔리기도 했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멍멍 삼형제는 감자를 캤어요. 감자는 땅속에 있어 캐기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꿀꿀이는 수박 밭으로 갔어요. 동글동글 커다란 수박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어요. 하나, 둘, 셋. 아이, 무거워. 더 들 수가 없네. 꿀꿀이는 낑낑 끙끙 낑낑 수박 세 개를 머리에 이고 동물 친구들 있는 곳으로 왔어요. 얘들아, 난 수박 세 개를 따왔어. 커다란 수박 세 개를 가져온 꿀꿀이는 좋아서 징글벙글했어요. 모두 모이자 꿀꿀이가 나서서 수를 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 아니, 누가 아직도 안 온 거야? 아무리 보아도 누가 안 왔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동물 친구는 주말농을 구석구석을 세어봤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지만 여전히 아홉이었어요. 그러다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으앙, 누가 없어진 거야? 동물들이 울고 있을 때 야옹이 기사님이 왔어요. 어떻게 되니 하나가 안 왔어요. 아홉밖에 없어요. 야옹 기사님 수를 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옹 기사님 수를 세어 열이 맞았어요. 이상하다. 내가 셌을 땐 분명히 아홉이었는데 꿀꿀아 다시 수를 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세요. 아홉이잖아요. 꿀꿀아, 너도 세어야, 너도 세어야지. 너를 빼놓고 세니까 아홉일 수밖에. 동물 친구는 그제야 왜 하나가 몰랐는지 알고서 큰 소리로 웃었답니다.
끝.